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컴프야 입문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아이템 및 선수 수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How to play 컴프야 3장 아이템 및 선수 수급 방법. 빠밤. 컴프야에서는 두 개의 기본 재화가 있는데요. 바로 포인트와 스타입니다. 포인트는 보통 리그 모드를 통해서 얻고 주로 강화하는 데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스타는 한 개당 10원의 가치를 지니는 캐시와 같은 재화인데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FA, 보관함, 핫딜 등의 컨텐츠에서만 사용하고 최대한 아끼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급 방법은 포인트나 스타나 워낙 많으니까 꾸준히 플레이하시면 금방 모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건 인게임 재화와 구매 가능한 아이템들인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재화는 마일리지입니다. 마일리지는 상점에서 스타 소비 시 10%를 돌려주지만 보통 매월 첫째 주 주말에 마일리지 2배 이벤트를 한다면 20%를 돌려주니 스타를 많이 소비할 일이 있다면 마일리지 2배 이벤트 때 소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강화나 스타 조합처럼 상점이 아닌 다른 곳에서 소비된 스타는 마일리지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마일리지는 스페셜샵의 마일리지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주로 위시 선수들을 저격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 우정 포인트인데요. 우정 포인트는 게임 내 친구와 소량을 주고받거나 친구 대전을 통해서 승리 시 100씩 획득이 가능합니다. 우정 포인트는 스페셜샵의 우정 포인트 상점에서 이용이 가능한데요. 주로 토요일에만 판매하는 고급 코치팩을 구매합니다. 한 장당 5,000 우정 포인트이고 최대 4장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끔 게릴라 뽑기에 나온 위시를 위해 일요일에만 판매하는 히스토리볼을 왕창 구매하여 게릴라 코인을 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엠블럼인데요. 엠블럼은 게임 내 컨텐츠를 플레이하면 보상으로 랜덤하게 획득 가능한 엠블럼 조각을 9개 모아서 1개의 엠블럼으로 생성이 가능하며 하루에 최대 5개의 엠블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엠블럼은 이제 스페셜샵의 엠블럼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2개의 KBO 엠블럼으로 수변권 구매하는데 사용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랭킹 코인인데요. 랭킹 코인은 랭킹 대전을 통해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승리 시 등급에 따라 3개부터 7개까지의 랭킹 코인을 얻을 수 있고 패배 시에는 1개의 랭킹 코인만을 얻게 됩니다. 무승부 시에는 1개에서 2개의 랭킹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랭킹 코인은 랭킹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시그니처 계약서를 구매하고 필요에 따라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는 중요한 재화입니다. 다음으로는 홈런 코인인데요. 홈런 코인은 홈런 더비와 홈런 로얄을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홈런 코인은 홈런 더비 최종 결산 시 등급에 따라 차등 보상을 지급하고 홈런 로얄 같은 경우에는 한 판마다 소량의 홈런 코인을 지급합니다. 홈런 코인은 홈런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스카우트 재료 상자를 구매하고 필요한 경우 시그니처 계약서까지는 구매하지만 이외의 아이템들은 효율이 떨어져서 구매하지 않는 편입니다. 다음 재화는 게릴라 코인인데요. 게릴라 코인은 히스토리 모드에서 획득이 가능하며 매일 히스토리 모드 첫 판과 게릴라 팀의 4단계를 클리어 시 게릴라 코인이 확정적으로 주어집니다. 두 가지 경우 외에는 히스토리 모드에서 랜덤하게 게릴라 게릴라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게릴라 코인은 300개 이상 보유 시 보관함에서 5일까지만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게릴라 코인은 게릴라 뽑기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위시 선수가 게릴라 뽑기 리스트에 올라왔을 때 게릴라 코인을 쏟아 부어서 획득을 노립니다. 쏟아 부었는데도 부족할 때에는 일요일마다 우정 포인트로 히스토리볼을 판매할 때 히스토리볼을 구매하여서 게릴라 코인으로 바꿔줍니다. 네, 그 다음 게임 내 재화는 클럽 포인트인데요. 클럽 포인트는 클럽 대전과 클럽 협동전 시 소량을 획득할 수 있으며 클럽 대전과 클럽 협동전 주말 결산 시에 등급에 따라서 대량의 클럽 포인트와 스타를 차등 지급합니다. 클럽 포인트와 스타를 많이 주기 때문에 전력이 어느 정도 된다면 반드시 괜찮은 클럽에 들어가도록 해봅시다. 클럽 포인트는 클럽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해금을 위해 연도 구간 코치팩을 사고 해금이 완료된 유저들은 고유 능력 추가 강화권과 등급 증가량 재분배권을 구매하곤 합니다. 마지막 게임 내 재화로는 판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판타지 포인트는 판타지 라인업 주간 보상과 월간 보상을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판타지 라인업은 라이브 시즌 선수들을 포지션별로 한 명씩 선택하여 그날 경기 성적에 따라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판타지 포인트는 판타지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등급 증가량 재설정권과 고유 능력 변경권을 구매하지만 라이브 시즌 덱을 모으는 유저들의 경우는 라이브 코치팩을 구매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알아볼 건 FA와 경매인데요. 네, 먼저 FA를 알아볼게요. FA는 타자나 투수가 0시, 06시, 12시, 18시마다 갱신되며 총 30장의 선수 카드를 선착순으로 영입할 수 있습니다. 1회 영입 시도마다 200스타가 소모되며 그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1%로 알려져 있고요. 그러나 약 20%의 확률로 FA 게이지가 10씩 차는데 만약 이 게이지를 100만큼 채우게 된다면 다음 영입 시도에서 100% 확률로 선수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경매인데요. 경매는 스타 경매와 포인트 경매 두 가지로 나뉘게 되며 스타 경매는 하루에 2회씩 진행되면서 가장 높은 스타를 제시한 2명의 유저에게 낙찰됩니다. 포인트 경매는 투수 타자 1명씩 총 2명을 하루에 12회 2시간씩 진행되며 가장 높은 포인트를 제시한 1명의 유저에게 낙찰됩니다. 포인트 경매는 포인트 상한선이 999만 9,999 경매 포인트이므로 만약 같은 가격을 제시한 인원이 한 명이라도 존재한다면 그 가격을 제시한 인원들은 전부 다 낙찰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있는 다음 가격을 제시한 유저가 카드를 낙찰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리그 모드와 리그 하드 모드인데요. 가장 먼저 리그 모드 일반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리그 모드는 AI와 가상의 리그에서 맞붙는 야구 게임의 근간이지만 컴프야에서는 아이템 및 선수를 얻기 위한 노가다로 전락한 상황이에요. 특히 도전과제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수비만 플레이에서 오토를 유저들이 가장 많이 애용합니다. 마치 타게임의 자동사냥과 같죠. 리그 모드는 2021 시즌부터 2035 시즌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면서 보상도 조금씩 좋아집니다. 그리고 2035 시즌을 우승하게 되면 리그 하드 모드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리그 하드 모드는 리그 모드와 마찬가지로 2021 시즌부터 2035 시즌까지 있으며 시즌이 올라갈수록 도전과제 보상이 좋아지며 특히 2034 시즌부터 고유능력 변경권, 즉 스킬 변경권이 낮은 확률로 획득이 가능하여 많은 유저들이 수병권을 얻기 위해서 리그 하드모드 노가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그 하드모드와 리그 모드의 차이점이라면 경기를 진행하기 위해서 리그 하드볼이 필요한데 1시간에 한 개씩 자동 충전되지만 정말 꾸준히 돌리다 보면 하드볼이 부족한 경우가 생기니까 현명하게 운용하도록 해봅시다. 참고로 하드볼의 가격은 10개에 500스타입니다. 하드모드 운영법으론 많은 분들이 리그 하드모드를 등반할 때는 KBO 포스트 시즌 19경기를 선택하여 손풀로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는 식으로 빠르게 등반을 합니다. 이 이유는 하드모드 볼이 10개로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어느 정도 시즌이 다 올라가서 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시즌까지 올라왔다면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4분의 1 리그, 즉 36경기짜리 리그를 선택한 후에 수비만 플레이 오토를 통해 도전 과제를 최대한 채워서 리그 종료 보상을 최대치로 획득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선수 수급과 아이템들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 게임은 그냥 꾸준히 하면서 길게 봐야 되고요. 꾸준히 천천히 덱을 꾸려나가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인게임 재화 사용법은 랭킹 코인은 시그계약서, 홈런 코인은 스카우트 재료상자, 클럽 포인트는 고추권과 연도 구간 코치팩, 판타지 포인트는 수병권, 엠블럼도 수병권, 스타는 FA와 각종 보관함, 그리고 핫딜, 그리고 포인트로는 카드 강화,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시너지와 듀얼 연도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